사장님, 어때요?
뭐하냐? 야! 회의 좀 시작하자. 야, 알바 아직 안 나왔지?
지각 아닙니다!
에이. 아홉 시 나온 게 자랑이다. 이십. 야, 빨리 회의하게 들어와. 어, 왔어?
이번 달 매출입니다.
줘봐. 야, 야, 이거 너무 우리가 홍보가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거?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매출 너무 많이 떨어졌어.
사장님, 그래서 제가
아, 너 얘기 듣기 싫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뭐 방법 없을까?
사장님, 제가 그래서 저희 그 홍보는 연예인이 있잖아요, 연예인.
뭐, 뭐, 뭐. 연예인?
예, 연예인을 불러다가
야, 이씨, 연예인이 한두 푼 하냐?
섭외하는 게 중요하죠. 사인회 있잖아요. 아, 저희 매장에서 사인회를 하면은 금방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건 나도 알지.
일류 A급 연예인으로 제가 섭외를 미리 해놨거든요.
일류 A급? 에이, 너무 비싸도 안 되지, 그런 건.
평소에 지금 친분이 있어가지고 얘기 샤바샤바 잘 해놔가지고, 예, 네, 바로 이 사람입니다.
친분이 있어, 니가? 야. <laughs> 이름이 뭐였더라?
아시죠?
나 아는 것 같은데? 아, 아, 오정태!
오정태.
야, 근데 이분 요즘 뭐 하는데?
방송도 많이 하시고요.
그래?
시월달 같은 경우는 뭐 할로윈 데이잖아요. 뭐 할로윈 가면 따로 쓸 필요 없고요.
그래, 쓸 필요 없겠네.
예.
이게 되겠어? 쓰리 어떻게 생각하냐? 이분을 어떻게 불러, 근데?
어렸을 때부터 좀 저희 옆집 살아가지고, 예.
아, 옆집 형이었어? 그래도 가게 나갈 것 같은데. 옛날에 저기 엠비씨인가 거기서 잘 나갔잖아.
이게 뭔 말인지 아시는 분이잖아.
예, 맞아요.
음, 그래, 맞아, 맞아.
예, 예.
그거였어. 야, 근데 이, 이분을 섭외한다고?
예, 제가 다 조치 취해놨습니다. 이번만큼은 저 한번 믿어주십시오. 진짜 사인회 한 번만 하면요, 그냥 그다음부터 이제 줄 섭니다.
일단 네가 섭외하고 섭외비나 이런 것들은 쓰리가 알아서 좀 정리해가지고.
예.
아, 아이디어 좋네. 딱 한번 기대해볼게.
예, 진행할까요?
어, 실행해.
알겠습니다.
야, 씨, 저 빨간 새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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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씨! 야, 씨, 이거, 어? 군대 때 만발이었는데 이게, 이게 안 돼, 이게? 아이씨, 그때 다 죽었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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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 하세요, 사장님? 뭐 하세요?
야, 이 씨발, 너 노크도 안 하냐?
사장님, 놓고 가시고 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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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누구? 아, 연예인 오셨어?
연예인 왔습니다. 예, 예, 예.
어이, 어, 들어오시라 그래. 어, 아유.
아, 예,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 팬입니다, 팬.
반갑습니다. 예. 아, 야, 뭐 골동품이 많아요.
아, <laughs> 아, 골동품이요?
너무 골동품인데 누가 봐요? 예.
골동품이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retro, 이제 옛날 추억을 떠올리는 그런 겁니다.
레트로. 아니, 그러면 오늘 제가 사인회만 하면 되는 거죠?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전단지 한 만 장 이상 뿌리고 플랜카드 걸고 난리 났거든요.
예. 음.
많이 모일 건데 팔 아프실까 걱정입니다, 이거.
아, 그럼 한 이천 명?
아유, 이천 명 정도는 간단할 것 같습니다, 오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야, 이 콤보이, 이거는 언제 적 거예요, 이거?
이게 한 이십 년 넘었죠. 한 삼십 년 돼요, 삼십 년.
이십 년? 아니, 현대에서 이런 오락기가 있었네, 현대 콤보이.
네. 나왔어요. 나왔는데 극소량 나온 거라서 비쌉니다, 이런 거.
아, 그래요?
그렇죠.
이거는 그냥 집에 놔둬도 이게 옛날 추억 생각나고.
그렇, 그렇죠. 그냥 보고만 있어도 그냥 게임 되죠.
게임은 돼요?
다 정비가 된 겁니다, 이게.
우와. 오늘 사인회 하니까요.
응.
행사비로 그냥 이런 거 챙겨달라고 하시죠.
가자, 가자.
아, 예.
내려가시죠.
아, 그래도 이제 오셨으니까 저 사인 한번 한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사장님.
어, 역시 또 다르네. 우와. 아, 이걸 이천 명을 어떻게 <laughs> 언제 이걸.
아니, 사인 얼른 빨리.
아.
아, 팬입니다.
예, 예.
아, 예.
수리. 오, 수리남이네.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한 장만.
버리지 마요.
나 아유, 가보로 놔두겠습니다.
버릴, 버릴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코팅해가지고 집에다가 가보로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기 근데 저는 한 장만 더 받아도 될까요? 친한 동생, 보험하는 동생인데 진규라고.
아, 아, 진규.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쭉쭉 들어오십시오.
아,
같이야. 왜 아, 아무도 안 와?
예. 그러게요. 왜 오늘 동네에 무슨 일이 잔치 났나? 왜 그러지?
어, 내가 요즘 괜찮은데? 여기 산 있지?
네.
여기 등산객들이 다 나 알아봤거든.
예. 아, 아,
사진 찍자 그랬어. 왜 안 와?
왜 그러지?
산한테 내가 진 거야? 야, 좀 내다봐봐, 얼른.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형님.
어, 야, 나 요즘 잘 나가. 어, 창피하네.
아, 씨. 아, 아무도 안 와.
잘 되고 있지?
아, 지금 상태가 지금 상황이, 아, 가보지 마요.
뭐? 왜? 뭐가 뭐가 왜? 뭔데? 와봐. 왜? 야, 그래도 씨, 개그맨 오정태가 왔는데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아, 진짜. 이게 왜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씨, 이거 지금 행사비가 얼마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얼마 안 남았잖아 저거. 아, 대충 하고 올라와. 아.
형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 끝났어?
예, 이제
야, 뭐 할 이야기 없었어, 내가.
예, 근데 사장님이 이제 가셔도 된다고.
아니, 내가 진짜 좀 심심했어.
오늘 뭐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늘 가게 홍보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괜찮아? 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저 완전 좋은데요? 예.
아니, 내가 좀 미- 민망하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지금 완전 좋았어요, 형님. 다음 주에 또 한번 와주세요, 형님. 예.
어, 갈게.
예.
계좌, 계좌.
아, 예, 계좌로 바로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우리, 우리 그래, 프로니까.
예, 오늘 성황리에 감사합니다. 예.
어, 알았어. 미, 어, 미안해.
예, 들어가세요. 네. 아, 아닙니다. 예, 들어가세요.
어.
괜찮은데 왜, 왜 그러시지? 왜? 지금 잘 됐는데.
어, 들어와. 아니, 현수막 어디 간 거야? 내가 현수막 맞추라고 돈 줬잖아. 어디 갔어, 현수막? 아니, 현수막으로 걸어놓으라고 했는데 그 에이포 용지에다가 그게 뭐야 그게. 아우, 나 진짜. 저 누가 이름 쓴 거야? 아, 태가 아니고 태잖아. 그거 하나 못 써? 그 알바 썼지?
알바한테 맡겼는데 알바가 또 그 새로운 알바한테 시킨 것 같습니다.
아이, 그 태 말고 태 말해, 태. 태 몰라, 태? 아, 답답하네, 정말. 태!
하, 야, 걔들이 오정태를 어떻게 알아? 그렇게 글 썼나 보네. 아, 진짜 지가 뭐라고 알바가 또 알바한테 일을 시키냐. 아이고, 전단지 뿌리고 맞아? 어제 오천 장 뿌렸는데 어떻게 사람 이렇게 하는 수가 있어. 야, 너 가서 좀 확인 좀 해봐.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포장지 전단지 어떻게 됐어요? 이거 안 돌렸어?
다음 주 아니에요?
달력 못 봐요? 니들 짰지?
들어와.
사장님!
뭐하냐?
어때요? 오늘 연예인 부르니까 완전히 분위기 살아나고 가게 끝났죠?
앉아라. 앉아봐.
왜, 왜 이래? 네. 왜, 왜 초상집 분위기지?
그래도 고생했어. 한잔 해.
아, 예.
한잔 해.
감사합니다.
쭉 시원하게 쭉 한 잔씩 하고.
예.
자, 너도 너도 한잔 해.
네네네. 어우.
고생했어. 어, 그래.
이렇게 또 일 잘 끝나고 축 빼드니까 좋네요. 사장님, 저도 한잔 드리겠습니다.
음, 그래. 오늘 그 사인 총 몇 장 했다고?
내장했습니다.
어, 네 장. 음. 네 장이면 나 한 장, 너 한 장, 너 한 장이네? 어?
아, 제가 이제 두 장.
네가 왜 두 장이야?
그 진규 보험한 친구가 부탁해가지고.
야, 개새끼가. 전단지 오천 장 돌렸다 그랬지, 동네에다가. 인스타에도 홍보 다 했지. 그러면 안 받은 거잖아. 사인 아예 자체 없는 거잖아. 홍보 안 된 거잖아.
이 동네에 떴다는 것만으로도 동네 주민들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
할로윈데이냐고. 또 가면 쓴 사람이 돌아다닌다고.
야, 너 지금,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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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자, 뭐 길게 말, 말할 거냐? 한잔 하자.
네.
야, 고생들 했어. 아유, 연예인, 어, 좋았어. 아, 이지방!
기분 좋네요.
응.
네, 기분 좋네요.
그래, 고생했고, 나가봐.
알겠습니다.
그래, 고생했어. 들어가. 어.
아니, 다음 주에 또 하면 옥동자 정종철, 옥동자 정종철 형님 전화.
아니, 아니, 들어가. 아, 내일 얘기해, 내일 얘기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얼른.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그래. 어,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갈게요. 예.
어.
Yes!
아, 섭외비 그래서 얼마 나왔다고?
나왔습니다.
긴 말 필요 없고, 그냥 내보내.
네?
내보내라고. 걔 때문에 지금 설명한 건지 얼마인지 알아, 지금?
그럼 퇴직금은?
퇴직, 퇴직금 가서 들어오고, 야, 너도 나가. 꼴보기 싫어. 나가! 아, 얼마나 그만해 보는 게. 아이씨, 또 손, 아유, 진짜 짜증나, 씨.
일요일날 미우새 좀 봐요. 미우새 나오니까. 예.